안녕하세요. 레삐 정민 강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삐 아마존 스토리 헤드스파 라인의 몬스파 센스티브 샴푸와 토닉입니다. 센스티브는 섬세하다, 예민하다라는 뜻으로 민감성 두피 라인입니다. 두피가 민감해지는 원인은 크게 외적인 요인과 내적인 요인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외적인 요인은 잘못된 화학시술이나 잘못된 드라이 습관, 그리고 과다한 스케일링 및 세정이 원인입니다. 내적인 요인으로는 스트레스나 영양결핍, 그리고 호르몬의 밸런스 이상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기후나 난방, 그리고 노화에 의해서 건성 두피가 될 수 있으며, 이런 건성 두피는 피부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민감 두피가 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민감 건성 두피는 당김 현상과 함께 건성 비듬이 나타나며 가려움증을 동반하게 됩니다. 민감 건성 두피의 관리 초점은 전용 샴푸제를 사용해서 저자극 클렌징을 해주고, 클렌징 후에는 영양 공급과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각질 세포를 진정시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몬스파 센스티브 라인에는 어성초 추출물이 함유되어 두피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로즈우드 추출물이 두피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줌으로써 두피의 보호막을 형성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센스티브를 사용하여 두피 케어까지 할 수 있는 건강한 화학시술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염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염모제를 깨끗이 헹궈냅니다. 샴푸를 적당량 펌핑하여 골고루 나누어 도포한 후 일 분가량 거품을 충분히 내줍니다. 거품이 풍성할수록 두피의 마찰을 줄여 자극은 최소화하며 세정 효과는 극대화시켜줍니다. 센스티브 샴푸는 피부의 피에이치와 동일한 약산성 샴푸로 두피의 자극을 최소화하고 클로로필이 함유되어 두피를 청결하고 건강하게 가꾸어 줍니다. 물을 받아주는 동작으로 샴푸액을 충분히 헹궈냅니다. 전용 브러쉬를 이용하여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피에 도포합니다. 모발 끝부분에도 도포합니다. 경직된 두피 근육을 풀어주는 마사지 테크닉은 긴장을 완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모세혈관으로부터 영양 공급을 받아 민감 건성 두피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심신 안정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자연 방치 또는 미스트기를 이용하여 삼 분에서 오 분 방치합니다. 깨끗하게 헹궈내고 두피를 마찰하지 않고 눌러주듯이 타월 드라이를 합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페이스 라인부터 흘려내려주듯이 충분히 도포합니다. 어성초와 로즈우드 추출물이 함유되어 두피를 진정시켜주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 역할을 합니다. 드라이어를 두피에 너무 가깝지 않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뗀 상태에서 찬바람과 더운 바람을 섞어가며 건조합니다. 센스티브 샴푸는 화학 시술 후뿐만 아니라 봄, 가을과 같은 환절기 때에도 사용하시면 건성 두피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센스티브 토닉은 샴푸 후에 매일 사용하시면 모발을 건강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레삐 아마존 스토리 센스티브와 함께 스타일뿐만 아니라 두피 건강까지 챙기세요. 감사합니다.